감독님! 어서 한번 같이 보시죠.
왜? 뭐를?
크루 친구들 브이로그 보냈는데,
아, 그거 보냈어?
네, 좀 많아요.
봐봐. 봐봐. 아, 귀찮아. 소리 좀 켜봐. 닭이네, 진짜.
닭이에요, 닭.
그리고 이거 키워가지고 잡아먹는 거야, 이제? 먹는 것까지 나와?
먹는 것까지는 안 나오던데. 먹지 않을까, 나중에?
맛있겠지? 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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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
형열.
너 요리 만들기?
닭. 미정이는 닭. 그지 않을까요?
닭을 몇 번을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지? 같은 거야? 다음, 다음, 다음. 다음, 다음, 다음. 쭉, 쭉, 쭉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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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아, 재미없어. 꺼, 꺼, 꺼.
오늘
쭉 넘겨봐. 뭐야, 이거 뭐, 밖에 안 나오네? 다른 거.
수진이는 좀 많아요.
수진이라는 애도 제정신은 아니야, 그지?
스카디 형.
아, 진짜 술 많이 먹는다, 저 형은 진짜. 뭐야, 개밥이야? 아, 저기다가 이제 음식을 해 먹겠다?
맛없어 보이는데?
잘하다. 플라잉 요가 남자가 하는 거 처음 봤어. 좀 신기하네. 맞아, 됐어. 다. 남자애가 하는 거 좀 재미가 없. 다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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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본 거야, 그러면?
네, 다 봤어요.
나 이거 다 다시 찍어라. 니가 가서 다 찍어라. 재미없다. 이거 뭐하냐? 이씨, 이거 야, 이거 다 지워. 씨, 용량 아깝다. 용량 아까워. 아이씨.
맛있게 드세요.
아싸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누나 이거 한 번만 껴보면 안 돼요?
저 뭐야?
뭐야?
어, 딱 맞네.
이게 무슨 일이지?
뭐야?
이게 나 준 거야 지금? 이걸 갑자기 왜?
아니에요. 여자친구 주려고 만든 거예요.
아, 뭐야.
봐봐요, 봐봐. 오, 진짜 만들었어?
나 그런 거에 돈 아끼면 안 된다고.
내놔, 씨. 야, 근데 왜 불렀어?
아.
아니, 다른 게 아니라 임 감독님 있잖아요. 약간 일 똑바로 안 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?
아, 그니까. 아니, 야, 찍지도 않지만 카메라 감독님이 찍는 거 다 찍고 엄마? 엄마? 그 엄마 같은 연출 언니가 다 모니터링하고, 아니, 조 감독님이 다 뛰어댕기는데 임 감독님 하는 게 뭐야?
야! 씨. 야, 원래 감독이라는 건 뒤에서 감독하는 거야. 알지도 못하면서.
오빠, 오빠 거 진짜 짧고 구려.
이 새끼 안 되겠네.
응!
안녕하세요.
조 감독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시느라 힘드셨죠?
네네네.
짠할까요?
네.
짠할까요?
짠!
감사합니다.
야! 아니, 조 감독님, 저희가 부른 이유가 있는데요.
네.
그게
저희 편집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어요?
편집이요?
조감독님, 제 거 진짜 짧아요?
사실 우리 브이로그 찍은 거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.
예?
네?
처음부터?
와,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? 어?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이게 말이 되냐고. 어떻게 처음부터 다시 찍어?
아니, 이거 우리 너무 인권을 침해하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조 감독님한테 왜 그래요? 조 감독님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. 그리고 인권이 아니라 노동력. 노동력이에요.
야, 나 포차하는 남자야. 어? 노동력 내가 제일 잘 알아, 임마.
아니, 그래서 뭘 어떻게 다시 찍자는 거예요?
뭐 일단 생각이 있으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, 저는.
엥?
그러니까 다시 다 찍는다는 거죠?
네.
뭐 먹을 거가 없죠?
아이, 괜찮아. 왜 그래? 왜 이렇게 술 먹고 있는데 한숨이야.
아, 그게 아니라요.
형, 애들이
응? 응.
저희 찍는 거 있잖아요. 불만이 장난이 아니에요, 진짜로. 아, 뭐 찍는 거 그렇다 쳐도 아니 막 좀 아니잖아요.
응. 아니, 괜찮아! 아니, 뭐가 걱정이야!
안 돼요, 형, 이러면 진짜.
빨리 줘. 아니, 술이나 줘.
아, 밥도 못 챙겨 먹고. 존경합니다.